자, 여기는 대모산 지금 올라가는 수서 쪽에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근데 길에 지금 없던 개울물이 실개천이 생겼습니다. 어제 많은 비가 내려가지고 이런 실개천이 생겼는데요. 지금 뭐 햇볕은 쨍쨍하고 날씨는 개지만 이 숲길에서 이런 실개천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행복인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한번 걸어봅니다. 자, 이 실개천이 어디까지 올라갔을까요? 조금 전에 우리 단톡방에는 서영근 감사님이 원주에서 폭포수를 동영상으로 올렸는데 그 폭포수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이 도심의 산속에서 이런 실개천을 만난다는 것은 이건 행운이고 또 축복이기도 합니다. 자, 이 길을 신발 신는 사람들은 다 이 물을 피해서 걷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 작은 물도 작은 실개천도 얼마나 감사하게 걷습니까? 고맙기 짝이 없는 일입니다. 자, 이 어제 비에 때문에 이렇게 개천이 생겼는데 이게 뭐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 보죠. 여기 끝인 것 같은데요. 이제 길이 이어지고 이쪽으로는 숲인데 물이 흐르는 데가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마 땅속으로부터 스며든 물들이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서 실개천을 이룬 것으로 보여지는군요. 여긴 바로 길입니다. 이쪽에 숲속으로 이런 계곡이 있군요. 아주 작은 계곡이 생겨가지고 저 위에 물이 지금 흐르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아니지만 저런 데서 물이 모여가지고 아까 그런 실개천을 이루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더 더워져 가지고 또 비가 오지 않아 가지고 이런 실개천이 없어지기 전에 어서 주변의 숲길로 한번 나가보세요. 여러분들도 그런 행복한 실개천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 행복입니까? 맨발로 걷는 즐거움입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젯밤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이 대모산 숲길에 계곡이 생겼다가 지금 벌써 또 말랐네요. 지난번 막 물이 졸졸졸졸 흐르던 그곳입니다. 자, 막 길은 촉촉하고 감미롭습니다. 이 싱싱한 생명의 현장에 여러분들 어서 집에 계시지 마시고 숲으로 나오세요. 어젯밤 밤새 내린 비로 숲길은 촉촉하고 막 감미롭고 달디답니다. 자, 여기는 아직도 물이 좀 찌직하게 있군요. 여기 이렇게 맨발로 발을 대시고 가시면은 막 즐겁게 한이 없습니다. 이 시원함, 이 싱싱함, 이 막 땅속에서 지금 생명의 자유전자가 막 용솟음쳐 흐릅니다. 신발을 신고 걸으시는 분들은 이 기쁨을, 이 즐거움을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지금 막 길이 막 싱싱하게 살아있습니다. 싱싱하게. 자, 밤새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길은 막 돌멩이들이 돌출해 있지만 이거 자체가 엄청난 지압 효과를 가져옵니다. 한마디로 지압사죠. 자, 이 숲길을 여러분들 어서 밖으로 나오십시오. 어서 밖으로 나오셔서 맨발로 걸으시면서 건강한 삶을 기약하십시오. 지금 당장 질병의 고통 속에 빠지신 분들은 맨발로 맨 땅을, 이 숲길을, 이 촉촉한 숲길을 밟으시면은 바로 치유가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의 몸속에 가득 쌓인 활성산소를 중화해주고, 여러분들의 끈적끈적해진 혈액을 맑게 해주고, 그리고 ATP 생성을 촉진시켜서 막 활력이 넘치게 합니다. 자, 지금 이 주변에 있는 이 싱싱한 나무들 보세요. 이 싱싱한 나무들, 그리고 저 매미 소리들 보십시오. 전부 다 최고의 생명의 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싱싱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는 태어난 겁니다. 조물주가 그렇게 설계해 놨습니다. 그러나 우리 현대인들은 안타깝게도 신발을 신고 살며 땅과의 접지가 차단된 삶을 살면서 이렇게 엄청난 질병의 고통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서 밖으로 나오십시오. 지금 뜨거운 8월의 여름이지만 이 숲속은 시원합니다. 마치 뭐라 그럴까요? 얼음 냉수를, 아니 얼음 냉수라기보다도 <laughs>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먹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시원합니다. 여러분들 어서 숲으로, 이 비가 개인 이 싱싱한 숲길로 어서 나오십시오. 땅은, 어머니 대지는 치유의 선물로, 치유의 축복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대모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